요즘 소액결제현금화를 찾는 분들 많지만 업체에 따라 실제 받는 금액은 크게 달라집니다. 지금은 십 퍼센트 추가 지급 이벤트까지 있어서 조건이 괜찮은 편이죠. 다만 어디서 신청하느냐에 따라 손해가 갈릴 수 있으니 고정 댓글에 공식 링크를 꼭 먼저 확인하세요. 확인 한 번이 사기 예방의 첫 단계입니다. 여러분이 놓치고 있는 스마트폰 속 숨겨진 기능으로 누군가는 생각지도 못한 현금을 확보하고 심지어 저희가 드리는 특별한 선물, 추가 십 퍼센트 지급 이벤트 혜택까지 받아가고 있습니다. 단순히 돈이 급하다는 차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가는 현대인에게 주어진 은행이나 금융기관의 복잡한 절차 없이도 자신의 신용도를 가장 빠르고 스마트하게 활용하는 새로운 금융 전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당신의 통신요금 명세서가 단순한 지출 내역이 아니라 결정적인 순간에 당신을 도와줄 수 있는 비상금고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완전히 파헤쳐드리고 어떻게 하면 남들보다 십 퍼센트 더 많은 혜택을 가져갈 수 있는지 그 모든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겠습니다. 화면 고정하십시오. 여러분의 금융 상식이 오늘 완전히 새롭게 업데이트될 것입니다. 자, 소액결제현금화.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이 단어가 가진 본질적인 의미와 가능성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를 그저 휴대폰으로 돈 빌리는 것 정도로 막연하게 생각하지만 그건 핵심을 완전히 비껴나간 생각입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대출이 아닙니다. 이것은 이미 여러분에게 주어진 통신사가 보증하는 신용 한도를 활용하여 디지털 자산을 구매하고 이를 필요에 따라 현금으로 유동화하는 지극히 현대적인 금융기술에 가깝습니다. 비유하자면 여러분의 스마트폰 안에 매달 일정 금액을 자유롭게 쓸 수 있는 미니 신용카드가 발급되어 있는 것과 같습니다. 다만 우리는 그 카드로 실물 상품이 아닌 게임 아이템, 상품권, 기프티콘, 콘텐츠 이용권 같은 디지털 재화를 구매하는 것이고 현금화 서비스란 바로 이 디지털 재화를 즉시 현금으로 매입해주는 전문적인 유통 과정인 셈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오늘 영상 서두부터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추가 십 퍼센트 지급 이벤트는 바로 이러한 현명한 소비자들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선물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오십만 원의 소액결제 현금화를 신청했다고 가정해봅시다. 일반적인 수수료를 제외하고 입금받을 금액에 저희가 약속한 십 퍼센트를 추가로 더 얹어서 입금해드리는 파격적인 이벤트입니다. 이는 여러분이 부담해야 할 실질적인 수수료를 대폭 낮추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왜 이런 이벤트를 진행할까요? 첫째, 저희는 박리다매를 통해 더 많은 고객과 장기적인 신뢰 관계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한 번의 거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할 때마다 믿고 다시 찾을 수 있는 파트너가 되고 싶기 때문입니다. 둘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는 저희의 안정적인 운영과 자금력을 고객들께 투명하게 보여드리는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불법 사기 업체들은 절대 흉내낼 수 없는 정식 등록된 대형 업체만이 가능한 고객 환원 정책인 셈이죠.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지금 이 순간에도 시간은 흐르고 있으며 저희의 이벤트는 한정된 기간 동안만 진행됩니다. 어차피 소액결제 현금화를 이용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이왕이면 같은 금액을 사용하고도 십 퍼센트를 더 받아가는 것이 무조건 이득 아닐까요? 이 기회를 놓치는 것은 단순히 십 퍼센트의 추가금을 놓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업체와 거래할 수 있는 최적의 타이밍을 놓치는 것과 같습니다. 고민하는 시간 동안에도 누군가는 신속하게 문제를 해결하고 추가 혜택까지 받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선택할 차례입니다. 복잡하고 느린 금융 시스템에 기댈 것인가? 아니면 내 손안의 스마트폰으로 즉시 유동성을 확보하고 특별한 혜택까지 누릴 것인가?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더 이상 음지에서 쉬쉬하며 이야기하는 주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아이티 기술과 금융이 결합하여 만들어낸 개인이 가진 비금융 신용통신 신용을 가장 효율적으로 자산화하는 혁신적인 서비스입니다. 물론 모든 강력한 도구가 그렇듯 사용자에게는 그에 걸맞은 책임감과 현명한 판단력이 요구됩니다. 안전한 업체를 선택하는 지혜, 그리고 상환 계획을 철저히 세우는 책임감. 이 두 가지만 갖춘다면 소액결제 현금화는 여러분의 인생에서 마주하는 수많은 재정적 난관을 헤쳐나가는 데 있어 가장 든든하고 빠른 조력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는 그 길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드리고자 합니다. 잊지 마십시오. 오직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을 위해, 그리고 저희를 믿고 선택해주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 추가 십 퍼센트 지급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숨겨진 잠재력을 백십 퍼센트 활용하여 가장 현명한 방법으로 필요한 자금을 확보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결정이 최고의 결과로 이어지도록 저희가 신속하고 안전하게 그리고 정직하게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